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법원 직원도 문제입니다. 법원 직원이 채팅 앱에서 만난 삼십 대 여성을 한 모텔에서 성매매를 했고, 거기에 삼십 대 여성한테 뭐 돈을 주기로 했는가 봅니다. 그래서 그 돈을 안 주고 또 삼십 대 여성은 그 공, 그 법원 공무원 남성 지갑에 돈을 또 뭐 절도를 했다 합니다. 나라가 완전 개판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이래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제는 특단의 조치가 돼야 됩니다. 공무원들이, 법원 공무원들이 이렇게 할 일이, 시간이 있습니까? 그런데도 문재인 정부는, 문재인 대통령은 공무원들 많이 넓히는 것만 혜란이 돼가 있는 겁니다. 공무원들의 시간이 이렇게 많이 남는데 무슨 공무원들을 더 많이 만든다 말입니까? 지금 외국에 미국이나 일본보단 우리 공무원이 지금 우리가 인원수 비해서 얼마나 많은데, 미국이나 일본은 어? 공무원들이 작습니다. 이렇게 공무원이 쉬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이런 행동이 되는 거예요. 공무원 충원 개혁은 문재인 정부에서 한다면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문제입니다. 지금 공무원들이 전부 다 비대면으로 해서 다 놀고 있는데 무슨 공무원을 더 늘린단 말입니까? 그러고 어? 나이 오십 대 어? 법원에 공무원 정도 되면은 어? 지키기 안 됩니까? 일반 사람도 아니고 어? 법원 공무원이 어? 이런 행동을 해서 되느냐 말입니다. 그러니까 채팅 앱을 어? 할 정도 시간이 이 공무원들 시간이 남으니까 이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삼십 대 여성도 잘못된 거 맞습니다. 돈을 받고 어? 내 몸을 판다는 그 자체가 사랑하는 사람도 아닌데 그 부분도 잘못됐습니다.
법원 공무원이 제일 잘못됐지만은 여성분의 삼십 대 여성분도 잘못된 겁니다. 판단이. 돈을 받고 내 성을 판다면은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가 망할 대로 지금 망했는 겁니다. 사 년 동안 이 대한민국은 어? 완전히 지금 망해버렸습니다. 법원 공무원이 이렇게 해서 되느냐 말입니다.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대한민국 칠십삼 년을 하루아침에 파괴를 시킨 이 작자가 누구냐 말입니다. 육이오로 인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많은 선조들이 피를 흘리고 총살에 죽고 그 사람들이 지금 어? 땅을 치고 통곡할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이 나라를 이렇게까지 갈도록 어? 정말 이래가지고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안 됩니다.